지금 야채 호빵 갑니다. 야채 호빵 좀 앞으로 몇 컷 더 찍어야 돼요. 오늘은 6개 먹을 예정이며 지금 3개만 삶았습니다. 자, 야, 끝났죠? 야채 호빵은 역시 야채 호빵이야. 야, 약간 안에 양념이 고로케랑 비슷합니다. 고로케. 호빵 먹다가 고기 씹는 소리하고 앉아있는데 고기 씹고 있어요. 고기가 어찌? 남은 맥주인데 아직 6개 먹을 생각이에요. 뭔지 알아요? 원래는 배불러서 못 먹는데 장시를 무지하게 갔다 왔어요. 아, 노래방 가서 노래 한 곡 하려다가 아우, 뭔가 아다리가 안 맞네요. 제가 봤을 때는 피자에도 고기가 들어있는지 모르겠는데 야, 체할까봐 호빵 먹어. 야채 호빵. 호빵. 응? 전자레인지에 돌리셔도 돼요. 이게 녹차인가 겨자인지 모르겠네. 왠지 고급지지? 물론 예전에는 호빵은 단팥밖에 없었죠. 근데 진짜 그때는 솔직히 그 사이즈가 커서 하나만 먹어도 배불렀어. 이게 손바닥보다 작아. 아, 내가 지금 연습하고 있는 노래가 있는데 못할 것 같네. 날 이해해줘 사랑해본 사람들은 날. 대충 뭔지 알겠지? 옛날 노래 좋아. 진짜 노래가 뭐고 옛날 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지금도 오늘이 지나면 옛날이겠지만 정말 자연을 사랑해야 합니다.
약간 그 녹색 겨자 맛도 나는 것 같은 느낌? 어. 하나 먹다가 말 하나 먹다가 남은 겁니다. 뭐 냉장고에 넣고 한 바퀴 동네 한 바퀴 돌고 왔어요. 2,000번은 걸었네. 아, 역시 호빵 언제 먹어? 이 시즌만 먹는 거잖아요. 이 가격에 와, 하나에 한 계산해 보니까 700원 꼴? 아, 호빵? 아, 호빵 버전이 옛날에 많이, 요즘 많이 나오네. 고구마에 뭐 이런 거 나오더라고요. 나오든 말든 난 only one thing 야채. The vegetable program, the Korean rest long ago is the, a very delicious. Is winter is the 간식.